오늘부터 11기 셀라이프 시작하겠습니다. 우와! 오늘 우리 11기 셀라이프 시작할 거거든. 내가 또 셀장 맡았어. 아?
와, 장로님.
열정 있게 할 거란 말이지.
아, 멋있습니다.
자, 내 혼자 하면 또 힘드니까 우리 또 부시장으로서 내가 강갑수 장로님을 임명했습니다.
엄마야. 와,
이 그저 불세장으로서 세장을 돕고 그다음 중보기도로 이 셀을 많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이 사랑하고 마이.
좋았거든.
그치 그치.
자, 우리 새가족 섬김이로서 우리 평소에 또 이렇게 새가족에 관심이 많던 우리 성함이
박세순입니다.
그쵸 우리 박세순 사모님 새가족 섬김 임명했습니다.
와, 사모님.
제가 새가족 섬김이로서 이제 new face들을 맘스터치로 케어하는 그런 새숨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셀원이 또 왔어.
엄마야.
우리 셀원 소개를 한번 해줄게. 우리 환영을 해줘야 된다. 환영, 환영, 환영 잘해야 된다.
어떻게 환영을 해줄까? 야,
자, 우리 김택조 우리 셀원 모시겠습니다. 박수.
엄마, 엄마야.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좋아. 아, 패션 좋아, 패션.
야, 뭐 얼굴이 환하시네.
예, 아. 어, 저는 김택조라고 합니다. 예, 제주도에서 한 3만 평 정도 귤농사 하다가 한번 부산에서 좀 일 좀 해보고자 올라왔습니다. 그래도 장로도 해보고, 어, 셀장도 해보고, 할 거 다 해보고, 또 이렇게 열심히 섬겨보려고 온천교회 한번 왔습니다. 예. 요즘 온천교회가 그렇게 뭐 이- 대단하다고 하더라고요.
대단하지.
예, 그래가지고
맞지, 맞지,
대단하지, 맞지?
한번 어떤가 해가지고 한번 예, 보려고 왔습니다.
그건 맞지.
아, 잘하셨습니다.
잘하십니다, 잘하십니다.
잘하셨어요. 환영하거든. 오케이. 자, 우리 김갑수, 아이고, 우리 김택조 우리 셀 왔는데 우리 또 이렇게 첫 셀 모임이기 때문에 또 우리 회계님께서 이렇게 맛있는 영양갱 또 가져왔거든.
음. 영양갱 사오라 해서 사왔는데 맨날 이 영양갱 이게 맛은 있네.
양갱?
자, 야,
양갱? 아니 다른 셀 보니까 뭐 첫 셀 모임이라고 뭐 더 좋은 거 뭐 케이쿠 뭐 다쿠아즈 막 이런 거 깔려 있던데 양
아, 그거는 이제 우리 첫 실무임이기 때문에 첫 실무임이라 했잖아.
아니 뭐 다른 셀은 첫 셀 모임이 아니 보니까 다른 데 아니 우리는 뭐 첫 셀 모임 아니 와 이러는 거 진짜
첫 실무임이라 했잖아. 첫 실무임이라 했잖아. 첫 실무임이라 했. 아니 첫 실무임이잖아. 첫 실무임에는 간소하게 하는 거거든. 그 내가 그렇게 쪼잔한 사람이 아니라고 말했잖아. 열정 있게 하는데 저 새끼가 좀 저 저 새끼 마음에 안 들어.
아니 첫 셀 모임인데 양갱 내가 이거 먹으려고 온천교회 왔나 무슨 에이씨 아니, 됐다 됐다 뭐 치아라 그냥 막 됐다 막
아이씨. 이 새- 내가 오늘 11기 셀라이프 이 처음 시작하다 보니까 좀 많이 흥분했고 또 너무 열정적으로 했다는 우리 셰원이 죄송합니다.
맞아 예.
예예 예, 괜찮아요
어, 또 이런 거는 쿨하게 넘어가야 되거든.
보기 좋습니다. 보기 좋습니다.
그래 그래. 자 여러분들 오늘 무슨 날이냐고 하면은 우리 강갑수 장로님 생일이라.
아우 생일이야?
아, 그죠?
야 축하해요 축하해요
생일 맞습니다. 생일.
실장님!
왜, 왜 저러는 거야?
제가 음, 사실은 굉장히 서운한 게 하나 있어요. 저번 셀라이프 때 단톡방에 제 생일 때 생일 축하 카톡 안 해주셨잖아요.
에이 그랬어?
아, 알았어.
셀장 너무했네
너무 서운했어요.
그때는
에이 그래도 셀원 생일은 좀 챙겨주고 에이 아무리 바빠도 셀원
그때는 내가 좀 바빴거든.
세상인가?
바빴다 했잖아.
너무했네 아무리 그래도 셀원인데 생일 챙겨줘 생일인데 생일
바빴다 했잖아. 바빴다 했잖아. 바빴다 했잖아. 자, 우리 또 11기 셀라이프를 다시 시작하니까 또 옛날에 뭐 감정 있었던 것들 다 청산을 하고 우리 권사님 너무 죄송, 죄송했습니다. 제가 청산을 하고 또 새로운 새 뜻으로 이렇게 한번 또 잘해보자.
네.
아, 잘해야지 잘해야지
좀 이걸 해야죠. 자, 여러분들 제가 열심히 한번 열정 있게 섬겨보겠습니다. 박수! 자, 우리 오늘, 오늘부터 11기 셀라이프 진행할 텐데, 우리 실장님들.
불세장들
셀원들도
모두 모두, 자, 잘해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열정, 열정, 열정!
가, 갑시다.
아 좋아 수고하셨습니다.
저 새.
내가 앞으로 정렬 회장, 셀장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두고 볼 거라고. 음, 한번 두고 봐.